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 뭐야? 오 뭐야 이거?
오.
오 <laughs> 오늘 할 게임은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. 얘 이런 거 좀 해주면 안 돼?
와, 소닉! <laughs>
우리 진짜 느리다.
점프!
점프. 오 이거 진짜 소닉 그것처럼 움직이네. 오!
땅에서 <laughs> 걸어다니네. <laughs>
오! 와 이거야 이거. 좀 레벨, 나 레벨 올랐다. 레벨 2다. 야 이거 점프하면 빨라진다.
근데 저기 가운데 레이스 시작된다고 써있는 거 있잖아. 그건 뭐야?
나도 지금 처음 하는데?
<laughs> 저기 베이컨 있다.
어디?
베이컨 왜 이렇게 빨라?
고수 베이컨인가봐.
우리는 캐릭터만 번지르르 하고 <laughs> 아무것도 없잖아.
<laughs> 뭐 아무것도 없어. 우리는 초보야.
그래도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데?
더 빨라졌어. 야, 우리 아까 기어다녔어. 어, 이거 뭐야?
오.
야, 이거 그거다. 이거 소닉에서 이거 앞에서 잉 하고 다 발사!
아니, 윙해도 안 올라가.
야, 못 올라가 이제.
<laughs>
<laughs> 포기.
어쩔 수 없다. 옆으로 가자. 우리 레이스 한번 참여해볼래? 4초 후에 레이스 시작된다.
레이스 시작된다. 레이스 시작된다. 이거 뭐야?
오, 뭐지? 여기서 레이스를 하는 건가?
내가 이긴다. 내가 딴 애는 몰라도 니아는 이긴다. <laughs> 야, 우리도 속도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?
우리 <laughs> 같은 허접이라. <laughs>
너는 언덕을 선택했지만 나는 평지를 선택했지.
아, 언덕을 사지 말걸.
<laughs> 여기 이 언덕으로 올라가면 경험치 3000 줘.
안 돼, 안 돼, 안 돼! 제발!
아, 안 돼!
<laughs>
<laughs> 안 돼! 안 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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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긴다.
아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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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내가 이긴다.
어? 끝났다.
뭐야? 야, 우리 내보냈어. 우리 느려가지고 그냥 탈락시켰나봐.
부지런하게 레벨업 해야 될 것 같은데? 나 빨리 얼른 마저보다 빨라져야겠다. 나 지금 10레벨이야.
어. 아, 그래? 와, 높다.
너 얼만데?
나 레벨 10레벨이야.
아, 뭐야.
뭐가 뭐야, 왜?
나를 농락했어?
뭘 농락을 해.
오케이, 오케이. 나 11렙.
오, 그거 알아?
어?
나 14레벨이야.
왜?
나가신다, 지갑전사.
아유, 그런 게 어딨어!
아까 그거 실패하고 꿀 받아서 경험치 2배 샀어.
야! 같이 해야지!
<laughs> 하고 싶으면 사세요.
뭐 샀어?
경험치 2배 패스.
그거 말고는 뭐 좋은, 살만한 거 있나?
아니, 아직 안 샀어.
그래?
말투가 이상하다. 뭐 살라 그러는 거야?
<laughs> 어디 보자. 뭐야, 나 왜 안 사줘?
우후!
안 사줘! 이거 뭐야?
우후! 너는 살 수 없지.
장사하기 싫어?
RIDERS? 오, 가수 소닉. 오!
25 숫자로 쓰고 K. 마그넷 30분 코드라는데?
야, 빨리, 야, 빨리. 너 경험치 2배 긁었어?
아, 안 긁었어. 안 긁었죠. 됐다!
빨리 돌아! <laughs> 마그넷 있을 때 빨리 돌아.
됐어, 됐어, 됐어.
우리 잠시 말없이 돕시다.
<laughs> 이제 굴르는 것도 조금 빨라졌다.
이거 마그넷 엄청 비싸요.
아, 이거 비싸?
30분 후.
아, 이거 자석 없으니까 개불편하네. 큰일 났다 이거. 아, 자석 맞들렸다 이거.
아, 자석이 되게 좋더라고.
<laughs> 야, 이거 자석 필수야. 상점으로 들어간다. 30분에 1,600원이다. 결제했다 나는.
우리 저거 해볼래? 다음 레이스? 이제 어느 정도 빨라졌으니까.
니야 랩 몇인데?
나 69렙.
지금 달리면 질 텐데.
<laughs>
<laughs> 다음 레이스에서 붙자.
39초 있다가?
그래.
그래.
내가 발라주지.
발리실 것 같은데.
내가 이길 거야.
그래, 보시든가요.
<laughs> 말투 보세요. 아주 꼴 받네요. 들어가야 돼.
나한테 안내 멘트 안 떴어. 못 들어갔어.
어?
화이팅!
난 옛날과 다르다.
<laughs>
나 옛날과 달라. 나 엄청 빨라 이제. 우후!
1등? 1등?
1등인 건 모르겠는데 이번엔 탈락하진 않았어.
<laughs> 탈락.
나 1등이야.
오.
그 후로 마쟈는 계속해서 로벅스를 썼고
었는데 너가 레이스. <laughs>
오호! 나 2등 됐어. <laughs>
하다보니 서버 1위가 되었다.
나 막 하늘 날아다녀 너무 빨라서. <laughs>
하지만 서버 1위와의 격차는 너무 심했는.
나 1등 됐다. 나갔다. <laughs> 나 1등이야.
아, 그래?
서버 1등. 야, 아무튼 지금 어쨌든 간에 저쨌든 간에 서버 1등 달성했죠?
네.
지금 시작한 지 딱 2시간 됐어. 지금 2시간하고 18초 됐거든?
현질의 힘이다.
흑우의 힘.
<laughs>
우리 이거 레이스 지금 참여하고 끝내자.
그래.
자, 과연 여기서 1등은 당연히 나지.
왜?
나지.
날걸?
날걸?
아닌가? <gasps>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와, 저 하늘까지 나는 거야? 어머, 대박.
도착.
나 아직 가고 있는데?
<laughs> 예, 1등 아닐까나?
와, 나 순위권 바뀐데.
<laughs> 뭐야, 너 뭐야?
<laughs>
너 지금 3인데 어떻게 쟤보다 느리지?
아, 손가락 차이 아닐까요?
<laughs> 자, 아무튼 게임 이렇게 재밌게 해봤고요.
<laughs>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려요.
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.
안녕.